지금 이 시대에 우리의 삶은 수많은 생각 속에 살아간다. 모든 사람들은 다 하나같이 성공하고 싶어한다. 아니, 돈을 더 많이 벌고 싶어한다. 누구나 공감할 것이다. 하지만 현실은 노력에 비해 너무 잔인한 결과를 가져다 준다. 보이는 것은 다 잘 살고 좋은 것만 보이고 힘들고 어려운 건 잘 드러내지 않는 게 사람들의 기본적인 내면에 있는 모습들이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자기보다 주위 지인, 지인의 지인들의 뜬 이야기만 듣고 자신을 비관하고 지치게 된다. 또 자신을 탓하게 되고 의지가 낮아진다. 수많은 온라인에서의 타인들의 사진들에선 행복한 모습들만 음식, 옷, 차, 액세서리, 쇼핑, 운동, 여행 등 비싸 보이고 좋아 보이는 그런 장면에서 부러움과 자존감이 낮아진다. 물론 특정 사람들을 제외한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매일 매번 매년 그렇게 살아가진 않는다. 그 사람의 그 장면들이 한 달에 한 번일 수도 있고 1년에 한 번, 몇 년에 한 번일 수도 있다. 하지만 사람들은 한 번일 수도 있는 거라고 생각하진 않는다. 온라인상에 수많은 사람들의 성공 스토리를 동경하고 부러움을 자아낸다. 그 사람들의 그 자리까지 가게 되는 과정, 노력, 수많은 힘든 모습들은 100% 느끼지 못하는 게 보통 사람들이다. 또한 알지 못한다. 현실에 사는 우리가 볼 수 있는 흔한 모습들이다. 잘 살고 싶다. 모든 사람들이 염원는 말이다. 말처럼 쉽지 않고 살아가는 게 그렇게 만만하진 않고 참 어떻게 해야 하나 난감한 경우가 대부분일 것이다. 저자인 본인도 그래왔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만 어느 시점에서 다시 모든 게 바뀌어지고 있는 것 같다. 시점이 어디일까? 그 시점을 찾는 게 쉽지 않았다. 기본에서 다시 시작하고 있다. 역주행도 아니고 다시 돌아가서 지금까지의 수많은 일과 과정들을 모아가지고 다시 시작했던 그 시점으로 돌아가서 시작하고 있다. 우리가 흔하게 알고 있는 아끼고 줄이고 모아서 노력해서 살아가는 것이다. 가장 많이 듣고 자랐고 지금까지 그렇게 살지도 않았는데 많은 시간이 지나서야 깨우친 그 흔한 말들이었다. 그것들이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가지고 가야 할 것이었다. 재벌 2세 3세도 아니고 돈 많은 부모가 없다면 내가 자수성가해야 한다면 자리 잡을 때까진 그렇게 살아가야만 한다. 그래야 이 잔인한 세상을 살아갈 수 있다. 시대가 변했고 20대 MZ세대가 사는 방식이 다르고 30대가 다르며 중심 나이대인 40대가 다르듯이 20대엔 나 자신만 열심히 해서 모아가면 되지만 30대가 되면 가정을 꾸려야 하고 어느 정도 내가 할 일을 명확하게 선택해야 한다. 40대는 많은 사람들이 가정을 가지고 있고 자식들이 어느 정도 성장해 있다. 50대에는 편하게 살아야 하는데 20대, 30대, 40대의 시간들이 무엇보다 중요할 것이다. 20대엔 자신 혼자가 대부분이지만 30대엔 배우자 애기 때문에 대부분 신경을 쓰지만 40대엔 양가 부모님, 건강, 배우자, 자녀, 자녀의 교육 및 미래, 그 이외에도 해야 하고 신경 쓰고 챙겨야 할 것들이 너무 많아진다. 나이가 들수록, 시간이 지날수록 나 자신에 대한 제재될 일이 그만큼 더 많아진다는 것이다. 제재가 많아지면 모든 부분에서 시간이 걸리고 할 수 없는 게 많아지며 한 번에 결정할 것들도 몇 번을 생각하게 만든다. 간혹 판단도 흐려진다. 너무 많은 생각이 들기 때문인 것 같다. 남들처럼 평범하게 살아라 라는 말, 과연 이 말의 정의는 무엇일까? 어떻게 사는 게 평범한 것일까? 이 현실의 평범의 기준은 뭘까? 평범함. 그 뒤를 따르는 남들처럼 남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모른다. 다 똑같은 생각일까? 빚 없이 내 집 한 채 적금, 여유, 현금 보유, 자동차 큰 걱정 없이 살아가는 게 기준인 듯하다. 지금 현실에 과연 저 말이 그 기준이라면 평범하게 사는 것 또한 어려운 일 것이다. 흔한 정답도 없고 아끼고 모으고 줄여서 버텨야만 근근히 살아가게 된다. 생각처럼만 마음 같으면 운이 좋아서 말처럼만 되면 얼마나 도움이 많이 될까? 희망인 것인가? 아님 욕심일 것인가? 누구나 그럴 만한 계획은 다들 가지고 있다. 하지만 뜻대로 안 된다. 마음처럼 되지 않아. 그렇다. 쉽고 편하게 되는 게 없다. 앞이 보여야 버텨내고 이겨내는 것일 것이다. 힘들다. 어렵다. 많은 걸 다 내려놓고 가벼운 마음으로 기본 시점으로 돌아가서 하나 하나씩 시작해보자. 그렇게 하다 보면 냉혹한 현실에서 조금씩 점점 성장할 수 있을 것이다. 분명히.
힘든 삶 속에 다 같을 수 없겠지만 조그만한 마음의 쉼터가 되었으면 합니다. 힘들지만 이겨내시리라 믿습니다. 두서없는 내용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심 어린 마음을 전하기 위해서 짧은 시간에 지나온 시간들을 생각하며 짧게 정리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응원할게요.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